80세에도 한 달에 한두 번 성관계를 즐긴다고요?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도 성생활에 관심을 갖고 노력해야 한다고 말하면 이 나이에 뭐 그런 걸 신경 쓰냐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체력도 뒷받침되고 육체적인 부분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많았지만 나이가 들면 기력이 떨어지고 예전만큼 의욕이 생기지 않아 성생활은 자신과 무관한 일이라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건강한 부부관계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행운은 덤으로 따라옵니다. 여러분의 클릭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100세 이상 인구는 2023년 기준으로 2만 4천 명에 이르며 2050년에는 10만 명을 훌쩍 넘어설 것으로 예측됩니다. 인간이 살면서 가장 원하는 두 가지를 꼽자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과 남녀 간의 육체적 사랑, 즉 성생활을 오래도록 즐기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성반응 연구로 유명한 마스터즈 박사는 80세가 넘어도 충분히 성생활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2023년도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60%가 80세까지도 한 달에 한두 번은 성생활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당시 평균 수명이 85세 전후였던 것을 감안하면 문자 그대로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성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삶의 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80세, 90세까지 살면서 어떻게 하면 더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성생활은 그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최근 60대 중반의 지인이 아내와 별거하게 되면서 이제는 여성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다 잊어버렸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무척 안타까웠는데 요즘 60대는 60대 청춘이라고 불릴 만큼 활력 넘치는 나이인데도 벌써 포기하는 모습이 마음 아팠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적 노화로 성기능이 저하되고 심리적 위축으로 정상적인 성생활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100m를 전력 질주하고 밤새 놀아도 다음날 멀쩡하게 일상생활이 가능했지만 나이가 들면 마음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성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남성성이 사라지면 전반적인 활력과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성적 흥분은 평소보다 더 많은 혈액을 유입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이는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성적 자극과 활동이 중요합니다. 미국 노년학교에서 65세 이상 노인 남녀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한 달에 한 번 이상 성생활을 하는 노년 부부의 70% 이상이 행복하다고 응답했으며 80%는 결혼 생활에 매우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지난 1년간 성관계를 전혀 갖지 않은 부부는 행복하다고 응답한 비율이 40%, 결혼 생활에 만족한다는 응답이 59%에 불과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꾸준한 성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부부간의 행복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생활은 단순한 육체적 만족을 넘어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신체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삶의 중요한 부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남성의 성기능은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생활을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건강한 성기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남성 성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칙적인 성적 자극이 첫 번째 비결입니다. 의학적으로 발기는 음경으로 혈액이 충분히 유입되는 과정인데 이 기능을 정기적으로 활성화하지 않으면 점차 퇴화하게 됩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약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따라서 일주일에 최소 2대 3회 정도는 성적 자극을 통해 발기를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혼자서도 가능한 활동이며 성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발기 기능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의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성기능이 현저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 3대 4회 해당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중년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발기부전 발생률이 30% 이상 낮았습니다. 세 번째는 골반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이라고도 불리는 이 운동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5초간 조였다가 풀어주는 동작을 하루 20회 정도 반복하면 발기 품질과 지속시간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어디서든 남몰래 할 수 있어 실천하기 쉽습니다. 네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성호르몬 분비를 감소시키고 성욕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명상, 심호흡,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일상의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면 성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퇴직 후 갑자기 늘어난 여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노년 기성 생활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다섯 번째는 적절한 수면입니다. 양질의 수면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밤 수면 중에 주로 생성되므로 하루 7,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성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부족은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성욕과 발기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음경으로의 혈류를 감소시키고 과도한 음주는 신경계 기능을 저하시켜 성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장기간의 흡연은 회복하기 어려운 혈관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지금이라도 금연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지중해 식식단, 올리브 오일, 생선, 견과류 과일, 채소 등은 발기부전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아연, 셀레늄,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은 정자 생성과 테스토스테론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과도한 지방과 당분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일상생활에 꾸준히 적용한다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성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성기능의 저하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적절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그 속도를 늦추고 더 오랫동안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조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배우자나 애인과 함께 노력하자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성욕이 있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상대방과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 부족한 점은 채워주되 너무 과도한 성지식이나 정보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자극적이고 거친 음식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음식은 소화하기 힘들어 부드러운 음식을 찾게 되죠. 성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자극적이고 격렬한 성관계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스킨십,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대화 등 성관계를 둘러싼 애정과 친밀감의 표현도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에도 남편이 너무 들이대서 힘들다고 호소하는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육체적으로 건강한 남편들이 늘어나다 보니 삽입 중심적인 성관계만 요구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이런 남편의 요구를 어디까지 받아줘야 하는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성생활은 서로가 즐겁고 행복하자고 하는 것이지 절대 일방적인 욕구 충족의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서로 원하는 부분과 부족한 부분은 대화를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변화와 성적 반응이 달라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므로 이에 대한 상호 이해가 필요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폐경 이후 호르몬의 변화로 달라진 아내의 성적 흥분을 어떻게 불러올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여성은 폐경 후 질건조증이나 성교통을 경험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전희와 윤활제 사용 등 배려가 필요합니다. 또한 여성의 성적 흥분은 정서적 안정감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므로 일상에서의 소통과 친밀감이 중요합니다. 아내 또한 끊임없이 요구하는 남편을 주책이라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옛말에 남성은 젓가락을 들 힘만 있어도 성관계를 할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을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성적 욕구가 있다는 것은 건강의 표시이기도 하니 이를 부끄러운 것으로 여기지 말고 서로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노년기 성생활에서는 성관계의 횟수보다 질이 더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격렬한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서로의 몸을 부드럽게 쓰다듬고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노년 부부들이 성관계의 형태가 변화했음에도 더 깊은 친밀감과 만족감을 경험한다고 보고합니다. 대화는 노년기 성생활의 핵심입니다. 자신의 욕구와 한계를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필요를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어떤 식으로 사랑을 나눌까? 이렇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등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기대를 조율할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만족스러운 성생활의 첫걸음입니다. 또한 성생활의 시간대를 조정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노년기에는 아침이나 오후가 저녁보다 체력적으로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피로할 때 억지로 성관계를 갖기보다는 서로 컨디션이 좋은 시간대를 찾아 즐기는 것이 현명합니다. 성관계 외에도 함께 샤워하기, 마사지하기, 손잡고 산책하기 등 다양한 형태의 친밀감 표현을 통해 서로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성적 긴장감을 완화하고 자연스러운 성적 흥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입니다. 나이가 들어 신체적 변화가 있더라도 상대방을 여전히 매력적인 존재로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아름답다. 당신과 함께여서 행복하다와 같은 긍정적인 메시지를 자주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기 성생활은 젊었을 때와는 다른 차원의 깊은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서로를 더 잘 알고 더 깊이 이해하며 더 따뜻하게 배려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친밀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함께 노력하고 소통한다면 나이가 들어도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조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귀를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두드려주자입니다. 걷기의 중요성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실천하고 계시죠. 오늘은 걷기 말고 다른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귀를 당기고 발바닥을 두드리면 정력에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성감대 중 하나가 바로 귀인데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이 감소하고 그에 따라 성적 감흥도 줄어듭니다. 흥미롭게도 귀를 잡고 잡아당기면 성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귓불 위쪽에는 작은 돌기가 있는데 이 돌기의 안쪽이 바로 남성고환의 반사 지점입니다. 따라서 이 지점을 자극하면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어 정력 증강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정력뿐만 아니라 귀를 당기면 여러 질병이 사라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으로 유명한 장수촌의 비결 중 하나가 매일 밤 귀를 비비고 자극한 뒤 잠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삼국지의 유비도 귀가 어깨까지 축 늘어질 만큼 귀를 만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매일 엄지와 검지 두 손가락으로 귓불을 20에서 30번씩 잡아당겨 보세요. 놀랍게도 눈이 맑아지고 소화 기능도 좋아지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소개해드릴 방법은 발바닥 두드리기입니다. 옛날 전통 혼례에서 신랑의 발바닥을 때리는 풍습이 있었는데 이는 신랑이 첫날 밤을 잘 치르도록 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발바닥이 쇠퇴하면 정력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을 잘 다스리면 하루가 다르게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발바닥을 자주 마사지하면 순환 기능이 좋아져 전신의 피로가 쉽게 풀리고 발기력 향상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발바닥 자극만으로도 질병 예방과 정력 증진을 활성화할 수 있으므로 이를 통해 100세까지 건강한 성생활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발바닥의 용천혈이 신장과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신장은 생식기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장기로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성기능도 자연히 저하됩니다. 따라서 발바닥 마사지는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고 생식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 마사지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근 후 발바닥 전체를 골고루 주물러 주세요. 특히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5분 정도 지그시 눌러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는 나무로 만든 발 마사지 도구나 골프공을 이용해 발바닥을 굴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귀와 발바닥 외에도 동양의학에서는 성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여러 반사구와 경혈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바닥 중앙의 노궁혈, 발목 안쪽의 삼음교 등 뒤의 명문혈 등을 자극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지압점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위치를 찾아 자극하는 것이 좋지만 간단한 마사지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방법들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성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부작용에 걱정 없이 누구나 쉽게 시도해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매일 5분만 투자해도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으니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귀당기기와 발바닥 두드리기는 단순한 동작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모여 노년의 건강한 성생활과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갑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마시고 이러한 간단한 방법들을 통해 활력 넘치는 노후를 준비해보세요. 네 번째 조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신의 현재 상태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하자입니다. 성생활에 문제가 생겼을 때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하거나 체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문제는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통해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62세 남성 박 씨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 씨는 성생활에 관심이 있었지만 발기부전으로 성생활을 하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혼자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자신의 상태를 이야기했고 함께 비뇨기과를 방문해 진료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박 씨의 상태는 음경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생긴 발기부전으로 간단한 약물 복용만으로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그 이후 부부의 스킨십과 관계가 활발해지면서 마치 제2의 신혼을 맞은 것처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성기능 문제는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기를 겪게 되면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낮아져 성생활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질의 윤활액 분비가 줄어들어 질건조증이 심해지고 그로 인해 성교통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질윤활제를 사용하거나 여성 호르몬 치료를 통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오히려 방광염을 예방하고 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성생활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에 대한 해결책으로 질윤활제를 충분히 사용함으로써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질윤활제 사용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노년의 성관계에서 가장 흔히 나타나는 문제는 남성의 경우 발기부전, 여성의 경우 질건조증입니다. 이런 문제들은 약물이나 윤활제 사용 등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 경우가 많으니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해결책을 찾아 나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의 발기부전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혈관이 노화되면서 음경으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면서 발생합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에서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치료법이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치료법은 비아그라, 시알리스 등의 복용입니다. 이 약물은 음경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발기를 돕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약물에 대해 부작용을 걱정하시는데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적절히 복용하면 대부분 안전합니다. 다만 심장질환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약물 치료 외에도 음경진공펌프, 음경주사요법, 음경보형물 삽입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법들은 약물 치료가 효과적이지 않을 때 고려할 수 있으며 각 방법마다 장단점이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의 질건조증 역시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질윤활제 사용입니다. 수용성 윤활제는 물을 기반으로 하여 자극이 적고 사용이 간편하며 실리콘 기반 윤활제는 더 오래 지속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성관계 전에 충분히 사용하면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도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에스트로겐 크림이나 질정을 사용하면 질 조직을 회복시키고 윤활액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신 호르몬 요법을 통해 폐경 증상 전체를 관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호르몬 치료는 유방암이나 자궁 내막암의 위험이 있는 여성에게는 주의가 필요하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해야 합니다. 성기능 문제는 단순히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다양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발기부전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고혈압 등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며 여성의 성교통은 자궁내막증, 골반염 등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성기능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포괄적인 건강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끄러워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들이 성기능 문제를 노화의 불가피한 결과로 받아들이고 치료를 포기하지만 적절한 치료를 통해 건강한 성생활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건강한 성생활은 단순히 육체적 만족을 넘어 정신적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다섯 번째 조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활력을 높여줄 수 있는 음식을 챙겨 먹자입니다. 남성들은 나이가 들면서 발기력이 예전만 못하다고 느껴지고 50대, 60대가 되면 뭐라도 먹어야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잃어버린 활력을 빠르게 찾는 방법은 평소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좌우된다고 합니다. 힘이 약해지면 남편들은 괜히 아내 눈치를 보게 되고 아내가 샤워하는 소리가 나면 무서워서 자는 척한다는 농담도 많이들 하시죠. 나이가 들면 온몸이 창근만근 무겁고 기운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아픈 곳 없이 팔팔하게 살고 싶다고 소망하게 되는데요. 특히 남성분들은 체력에서 그 차이를 더 크게 느낍니다. 마음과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 먹으면 좋은 5가지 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복분자, 구기자, 사상자, 오미자, 토사자입니다. 이를 흔히 오자라고 부릅니다. 오자는 예로부터 남성의 활력을 돕는 대표적인 원료로서 우리 선조들도 챙겨 드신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 5가지 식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복분자가 남성 활력에 좋은 음식이라는 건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전통적으로 기력 회복이나 정력의 상징 같은 열매로 여겨져 왔고 항산화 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구기자는 필수 아미노산을 비롯한 각종 영양 성분이 풍부합니다. 구기자 뿌리를 통과하는 물만 마셔도 장수한다. 대대로 장수하는 집은 구기자 나무가 그 집의 물에 뿌리를 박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무병장수와 연관이 깊습니다. 사상자는 뱀이 누워자는 침상이라는 의미로 뱀밥, 뱀도라지라고도 불리는데요. 몸이 찬 뱀이 사상자 밑에서 잠을 청하고 열매를 먹는다 할 만큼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 남성에게 좋은 원료로 꼽힙니다. 오미자는 오미자 나무의 열매로 눈은 밝게 머리는 맑게 하며 원기 부족을 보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토사자는 천연 비아그라로 불리는 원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원기 회복과 활력 충전에 좋은 오자는 현대인의 건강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잠을 많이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활력이 없는 분들, 만사가 귀찮게 느껴지시는 분들, 아래 힘이 빠지는 분들에게 꾸준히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러한 자연식품들 외에도 일상적인 식단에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살코기, 생선, 달걀, 콩류, 아연이 풍부한 식품, 굴깨, 호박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베리류 토마토, 시금치 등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호르몬 생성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성기능 유지에 기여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를 주 2대 3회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심혈관 건강에 좋으며 이는 간접적으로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면에 과도한 알코올, 포화지방, 당분, 정제된 탄수화물 등은 혈관 건강을 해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성욕을 자극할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성기능을 저하시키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충분한 수분은 전반적인 건강과 체력 유지에 필수적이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성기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형성되지 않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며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식이요법만으로 모든 성기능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지만 건강한 식습관은 약물 치료나 다른 중재 방법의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 식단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일상에 적용하여 활력 넘치는 노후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몸에서 건강한 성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